하락이수 이렇게 쭉 보다 보면 본문에 어떤 점괘가 어떻다, 뭐 어떤 징조가 어떻다, 뭐 조짐이 어떻다, 이런 표현들이 나올 때가 있어요, 가끔. 네, 그거는 인간사가 불확실하기 때문에 우리가 말씀드렸지만 하락이수에서는 어떤 글자가 등장을 하면 무조건 그 글자의 사건이 일단은 일어나요. 하락이수 안 맞네? 이렇게 말씀하시는 그게 아니에요. 이 글자가 쓰여 있는 것은 반드시 일어난다는 것을 이제 잊으시면 안 됩니다. 수화기제 일 효 저희가 얘기를 좀 해볼게요. 일 효는 그 수레바퀴를 끌어당기는데 그 꼬리만 젖어서 허물이 없다. 주역에서는 이렇게 뭐가 젖는다 이런 표현이 나오는 괘들이 몇 개가 있어요. 근데 이제 그 젖는다는 거는 안 좋은 일이 생긴다, 그거를 묘사를 하는 건데 어디까지 젖느냐가 이제 관건이에요. 어디까지 물에 젖느냐. 지금 보면 일 효는 젖기는 하는데 꼬리만 젖으니까 이제 허물이 뭐 크진 않다, 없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상전이 말하기를 그 수레바퀴를 끌어당기니 의로워서 허물이 없다. 주역에서는 가끔 이제 수레, 수레와 수레바퀴, 그래서 이제 수레에서 바퀴가 뭐 떨어져 나갔다, 수레에서 바퀴가 벗겨졌다, 수레에서 바퀴가 끊어졌다. 그래서 뭐 이 수레가 그래 그 때문에 물에 빠졌다, 또는 뭐 어떻게 되었다, 이런 표현들이 나와요. 그러면 항상 이제 뭘 생각하시면 되냐면 이 수레가 또는 바퀴가 사람이 이렇게 아까 보면 이렇게 물에 젖었다 이도 마찬가지예요. 어디까지 빠졌느냐, 어디까지 젖었느냐, 이런 문맥을 보면 아, 이게 되게 안 좋은 효구나, 네, 또는 이게 많이 젖었으면 또는 많이 빠졌으면 아, 많이 안 좋구나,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 효는 무릇 예, 둘이 견주기를 삼가 예, 시작하는 그 형상이다. 그로 인하여 그 점괘가 이 좋은 사람이다. 그래서 하락이수 이렇게 쭉 보다 보면 본문에 어떤 점괘가 어떻다, 뭐 어떤 징조가 어떻다, 예, 뭐 조짐이 어떻다, 이런 표현들이 나올 때가 있어요, 가끔. 네, 그거는 인간사가 불확실하기 때문에 주역이라는 것이 점으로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거에 대한 암시를 한 번씩 주는 거예요. 이제 네가 이 점괘가 또는 하락이수 글귀가 또는 이 주역이 말하는 본문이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네가 이렇게 살아야 돼, 그래야 잘 살아, 네, 이런 것들을 이야기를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자, 우리 협자로 한번 가볼게요. 협자는 아직 어지럽지 않음에 억제하고 다스려서 나라와 집이 가히 한계가 없는 쉼을 누리고 아직 망하지 않음에 굳게 보존해서 네, 토지와 곡식에 가히 염려가 없는 경사를 얻는다. 공로와 업은 크고 무성하며 이 벼슬과 지위는 높고 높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 일효를 만약에 선천이나 대운에서 얻으면 어떤 일이 이제 주로 일어나냐면, 안 좋은 어떤 일이 이렇게 반드시 닥치는데 아직 어지럽지 않을 때 또는 않은 상태에서 내가 그것을 억제하고 다스릴 수 있게 된다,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반드시 어려운 일이 닥치는데 그것을 내가 해결할 만한 어떤 힘을 이미 가지고 있거나 또는 그것을 해결할 만한 어떤 힘을 내가 갖게 된다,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나라와 집이 예, 가히 한계가 없는 쉼을 누리고 쉰다. 예, 글자가 저 십 번이죠. 쉰다는 글자가 번역에 따라서 이제 아름다움을 누린다, 이제 이렇게도 번역을 해서 같은 뜻이 있으니까요. 아름다움을 누린다 이렇게도 할 수가 있는데, 이게 이제 아름다움이라기보다는 약간 쉼에 좀 더 가까워요. 실제로 임상을 해보면 이게 뭐냐면 어려운 일이 닥쳐가지고 그 어려운 일을 해결을 하고 잘 넘어가긴 하는데, 그 어려움을 이게 어떤 잔재를 이렇게 마무리하기 위해서 약간 이렇게 쉬거나 내가 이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서 있던 거를 내려놓게 되는 어떤 공백이 생기는 살짝 이제 그런 일이 이 효에서는 반드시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쉼을 얻는다, 쉼을 누린다, 이제 이렇게 하는 것이 좀 더 임상에서 좀 더 가깝습니다. 그리고 아직 망하지 않음에 굳게 보존해서 이렇게 되면 망할 뻔 하는데 망하지 않은 태에서 아, 보존한다, 있는 거를 내가 지킨다, 이런 거에서 뭘 지키냐? 토지와 곡식을 지킨다, 이거. 토지와 곡식이라는 것은 이제 오늘 얘기하면 부동산의 재산과 그 다음에 실물의 어떤 재산을 내가 지킨다, 이런 거예요. 그런데 염려가 없는 경사를 얻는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말씀드렸지만 하락이수에서는 어떤 글자가 등장을 하면 무조건 그 글자의 사건이 일단은 일어나요. 그냥 경사를 얻는다 이렇게 말하면 될 것을 굳이 염려가 없는 경사를 얻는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염려가 있고 걱정거리가 생기는데 그거가 없어지고 또 경사스러운 잔치를 할 뭔가를 내가 얻게 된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볼 때 염려가 없다 그랬는데 어, 난 되게 이때 힘들었는데 하락이수 안 맞네 이렇게 말씀하시는 그게 아니에요. 이 글자가 쓰여 있는 것은 반드시 일어난다는 것을 이제 잊으시면 안 됩니다. 공로와 업은 크고 무성하며 벼슬과 지위는 높고 높다, 숭고하다, 뭐 이런 것이죠. 높고 높다 해서 우리가 하락이수에서 높다 하는 말에 특히 높을 고자가 나와요. 높다 하는 말에 나오면 지위가 상당히 높다 이런 거예요. 공로와 업이 크고 무성하다 그랬잖아요. 무성하다. 아, 내가 되게 어려운 일이 있지만 그 어려운 일을 잘 극복하고 넘어가고 난 다음에 아, 공로와 업적이 크고 무성하게 잘 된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이 글귀를 선천에서 이제 얻으신 분들은 일찍 이제 일찍 결혼이나 좀 이런 일이 위기에 봉착하거나 또는 그 어린 시절에 우리 집의 재산이나 이런 것이 좀 그 위기에 봉착하는 그런 일을 이제 경험을 합니다. 이게 선천에서 나왔을 때는. 예, 왜냐면 아직 어지럽지 않은데 그 어지러움을 내가 억제하고 다스리게 되는 어떤 사건이 일어난다는 건 뭐냐면 어지럽지 않은데 어지러운 일이 일어난다 이거거든요. 그러니까 난리나 어떤 안 좋은 상황이 없는데 갑자기 그런 일이 일어나는 이미 어떤 환경에 내가 처해 있다 이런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이제 이 일효가 대운이나 연운에서, 특히 이제 대운에서 이 효가 나오면 집안의 어떤 가세가 그 시기에 급격히 기울거나, 예, 급격히 안 좋게 되는, 예를 들어서 뭐 사업을 하신 아버님이 갑자기 건강이 병세가 좀 안 좋아지신다든지 그래가지고 사업이 갑자기 안 좋아지거나, 예, 또는 우리 자녀가 공부를 되게 잘하고 있었는데 대학을 갈 때쯤에 만약에 이 대운이 나왔다 그러면 대학을 갈 때쯤에서 예, 갑자기 공부를 잘하지 못하게 되는 어떤 사건에 휘말려가지고 그걸 극복하긴 하는데 이전보다는 조금 더 힘든 일, 왜냐면 쉼이 있다, 쉼이 공백이 생긴다 이거거든요. 예, 쉬어야 된다 이런 것 때문에, 네, 그래서 그런 일이 일어나요. 하지만 그런 걸로 다 극복을 하는 이 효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불협자를 보면요. 네, 불협자는 마음이 명석하고, 네, 밝고, 예, 뜻은 교묘하며, 예, 나아가다가 물러나고 안정이 없다. 예, 나아가고 물러나니까 안정이 없죠. 기회와 모임은 많이 더디고, 예, 이름과 이익은, 예, 실질이 없다. 이렇게 됐어요. 자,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어떤 글자가 등장을 하면 하락이수에서는 반드시 그 글자의 일이 일어나고 그 다음에 그것이 없다 그러면 괜찮아지는 거예요. 만약에 어떤 글자가 있는데 그 글자가 일어나고 그것이 뒤에서 없어진다 이런 말이 없으면 그 글자의 일이 계속 일어나는 거예요. 마음이 명석하다, 마음이 밝다, 마음이 똑똑하다, 뜻은 교묘하다 이렇게 돼 있으면 그냥 어, 명석하고 교묘하며 그냥 이렇게만 써도 되는 것을 굳이 마음이 명석하고, 예, 굳이 뜻은 교묘하고 왜 굳이 그렇게 썼을까요? 왜 굳이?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마음이 명석하다, 마음이 밝다. 예, 제가 이제 저번에 그 다른 효에 대해서 말씀드릴 때도 이제 잠깐 말씀드렸습니다만, 마음이라는 글자가 등장하면 이 마음심은 우리가 심장을 동시에 이야기한다 그랬죠. 그래서 마음이라는 글자가 등장을 하면 혈액순환이나 심장과 관련된 어떤 질환이나, 예, 갑작스러운 사건 사고가 일어날 확률이 생긴다. 그게 밝다는 거예요. 예, 마음이 밝다는 거는 똑똑하다는 어떤 내적인, 예, 그런 뜻도 되지만, 예, 심장에 피가 많이 몰린다, 혈액순환이 과하다 이렇게도 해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읽는 대로 그거를 응용을 조금만 해보는 거죠. 그러면 뜻은 교묘하며, 그러면 그냥 교묘하다 이러면 될 것을 굳이 뜻이 교묘하다 이렇게 뭐냐면은 뜻이라는 것은 의지를 뜻해요. 의지. 내가 뭔가를 하려고 나서는 걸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내가 뭔가를 하려고 나서고 나면 교묘하게 그 내가 하려고 하는 일에 어떤 교묘한 이 상황이 펼쳐진다 이런 거죠. 교묘하다는 건 뭐냐면 나를 돕는 사람들이 결국에는 좀 이렇게 안 좋은 그런 해코지를 할 수도 있고, 또는 내가 다른 사람한테 안 좋게 교묘하게 행동을 할 수도 있어요. 저번에 제가 몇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계속 제가 반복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하락이수는 어떤 글귀가 나오면 그것이 내가 피해자가 되는 것도 있지만 때에 따라서는 내가 가해자가 되기도 해요. 하락이수에 나오는 글귀는. 그래서 예를 들어 도적이 침범하고 이런 글귀가 나온다. 그러면 도적이 침범한다는 것은 내가 도적을 맞는다도 되지만 때에 따라서는 내가 도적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것은 어떤 가해자와 피해자 또는 이 주체와 객체의 그 뒤바뀜이 별로 없어요. 선천에 나올 때는. 근데 대운 이하, 대운이나 연운에서 나오는 이제 본문들에서는 선천 글귀를 반드시 참고를 하고, 예, 읽어야 아, 내가 이 글귀를 당하는 사람이 되는 것도 있겠구나. 또는 아, 내가 이 글귀를 가해를 하는 사람이 이 시기에는 될 수가 있겠구나. 이런 거를 이제 구분할 수가 있어요. 선천을 봄으로써. 그래서 어떻든 나아가다가 물러나고 안정이 없다. 자, 하락이수에서 안정이 없다라는 말이 나오면 일차적으로 그것은 항상 결혼과 관련이 있어요. 자, 이것이 왜 그러느냐? 우리가 점을 보러 가거나 어디에 뭐 점뿐만 아니라 우리가 어디에 상담을 하러 가거나 마찬가지로 우리가 고등학교까지 공부를 열심히 하고 대학교를 좋은 데 가려고 하고 대학교에서 열심히 공부를 하는 이유도 뭐예요? 돈을 잘 버는 회사에 취직을 하고 내가 돈을 잘 벌기 위해서 사업을 하려고 하는 어떤 재능을 키우고 돈을 잘 벌려고 하는, 그래서 결혼을 잘 하려고 하는, 그래서 행복한 인생을 살려고 하는 이런 어떤 본능과 관련된 것들을 내가 채우기 위해서 그렇게 오랫동안 공부를 합니다. 우리가 어릴 때부터 공부를 할 때, 아, 나는 사회에 나가서 이상적인 세상을 만들 거야. 내 몸을 불살라서 나는 세상의 촛불이 되겠어. 이렇게 공부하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예. 내가 열심히 공부를 해서 내가 열심히 돈을 벌면 그거 자체가 사회에 기여하는 거니까 나는 열심히 공부를 해서 내 욕심을 채우자, 열심히 돈을 벌자, 이런 본능적인 기본적인 욕구를 충족하기 위해서 우리가 공부를 하죠. 하물며 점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우리가 점을 보러 갔을 때도 아, 제가 결혼을 잘할까요? 내가 돈을 잘 벌까요? 취직이 될까요? 승진이 될까요? 이 사업이 잘 될까요? 이번에 연 가게가 더 많이 승승장구할까요? 저 사람이 나를 좋아하나요? 라건 어떤 가장 기본적이고 본능적인 욕구를 충족하는 질문들로 다 이렇게 점철이 되어 있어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하락이수를 읽으실 때에도 예, 이 생각을 항상 하셔야 돼요. 어떤 본문이 쭉 나오면 아, 이 본문이 예, 무엇과 연관을 해서 이 발현이 될까? 그러면은 아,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생존에 필요한 우리의 욕구와 우리의 본능과 예, 우리의 필요를 이, 채우는 것, 그런 것과 관련돼서 법문들이 전개가 된다는 것을 일차적으로 놓고 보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점은 그 어떤 학문보다 세속적이고 그 어떤 학문보다 현실적이에요. 예, 형이상학적인 어떤 뭐 내가 깨달음을 얻기 위해서 이 점을 공부를 해요. 물론 그럴 수도 있어요. 예, 그럴 수도 있지만 네, 이 기본적으로 일차적인 것은 내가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하는 거죠. 그래서 안정이 없다라고 쓰여 있으면 아, 안정이 없다. 그럼 뭐야? 어, 너는 생활이 안정되지 않는 것 같다. 음, 그러면 아, 내가 돈을 버는 것도 조금 힘들구나. 이것도 되고 또 뭐야? 아, 내가 가정생활 또는 결혼이 좀 어려운 사람이구나. 자, 그런데 어떤 글자가 등장을 하면 하락이수에서 반드시 그 글자가 일단은 터진다 그랬죠. 발현이 된다 그랬어요. 이게 뭐냐면 나아가다가 물러나고 그냥 없다. 그러니까 이렇게 써놓으면 될 텐데 굳이 안정이 없다, 정해진 것이 없다, 굳이 이렇게 안정, 정해진 어떤 것이라는 글자가 들어가 있는 것은 왜 그러느냐? 아, 이 사람이 한 시기 동안은 안정된 생활을 누린다 이거예요. 또는 어떤 사람들과 어울려서 한때에 안정된 이 뭐죠? 그런 공간에 내가 있게 된다 이거예요. 그게 뭐예요? 결혼도 하고 이 좋은 직장에서 일도 하고 또는 내가 내 일을 한다면 이 돈벌이도 이 안정을 유지하게끔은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힘들어진다 이런 거예요. 그게 뭐예요? 아, 이분이 일찍 결혼하거나 또는 정년기에 결혼을 하면 아, 그 결혼이 흔들릴 수 있겠다. 이분이 좀 일찍 또는 그 어느 한 시기 동안 자기의 그 개인적인 어떤 일을 한다면 예, 그 일이 조금 힘들어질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왜냐면 그 뒤에 이어지는 본문도 기회와 모임이 많이 더디다 이렇게 써요. 많이 더디다. 그냥 더딘 게 아니야. 많이 더디다. 그래서 많이 더디다. 더디다는 것은 머뭇머뭇한다, 머물러, 머물러서 안 온다, 빨리빨리 안 온다 이런 거 되죠. 예, 더디다. 근데 이 더디다, 속도가 느리다 이런 식의 한자가 나오면 또 뭐가 있냐면 만약에 이 글귀가 선천에 나온 분들은 여행을 가잖아요. 여행을 가면 그 여행이 내가 만약 이 글귀를 가지고 있다 그러면 난 여행을 가면 되게 이렇게 잘 빨리빨리 진행이 안 돼요. 여행이나 이런 게. 그 뭔가 이렇게 하려고 하잖아요. 뭔가 하려고 하면 그 일이 대체로 이렇게 좀 잘 안 돼요. 자꾸 이렇게 멈춰. 그거는 물리적인 것에도 영향이 있어요. 제가 말씀드렸지만 여행이나 교통이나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로 내가 뭐 차를 운전하려고 하면 내가 이렇게 차를 하면은 예를 들어서 내가 차를 열 번을 샀어. 그러면 그 중에 한 여덟 번은 차가 잘 안 가요. 말썽을 부려. 왜? 내 팔자의 선천글귀에 더디다라는 말이 나오기 때문에.
빠름의 반대죠. 네, 그런 일이 생깁니다. 네. 그러면서 어떤 글자가 등장을 하면 이 글자와 관련된 현실에서의 어떤 일들은 다 일어나요. 그거를 반대하는 어떤 일들이 반드시 일어나요. 근데 이제 이름과 이익은 실질이 없다. 이름과 이익이 있는데, 이름도 나고 이득도 있어요. 있는데 실질이 없다. 실질이 없다는 것은 열매가 없다는 거예요. 열매가 없다. 실제로 눈에 보이는 게 없다. 음, 그러면 그래서 내가 코인에 투자를 했어요. 그럼 코인이 오, 막 엄청나게 올랐어. 그래가지고 오, 나 진짜 부자 됐어. 그러는데 그 안에서 숫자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가 어, 드디어 내가 이제 이것을 인출을 해야 되겠어 라고 생각을 하는데 인출을 하려고 생각을 하는 그 순간 갑자기 떨어져요. 또는 내가 인출을 하려고 아, 인출을 해야 되겠어 하는데 인출이 안 돼. 어떤 사정에 의해서, 거래소의 사정에 의해서. 그런 일이 생기는 거예요. 실질이 없다. 네. 그러면 실질이 있어 보일 뻔 했는데 또는 실질이 있는 것 같았는데 그게 사실은 없다, 없다. 없을 무자가 써있죠. 없다 이런 말이에요. 자, 세운으로 넘어가 볼게요. 세운을 보면 있는 직책인데 아직 받지 못하고, 예, 있는 지위인데 아직 오르지 못한다. 그러니까 직책이 저기에 있는데 받지 못해요. 예, 지위가 저기에 있는데 내가 거기에 올라가지 못해요. 그리고 경영하고 나아가 가지려고 움직이고자 하면 네, 아직 움직여지지 않고, 예, 문득 구제하려고 해도 구제되지 않고, 네, 그래서 어떻게 해요? 삼가 경계하며 때를 기다려야 안녕하게 보존하고 염려가 없어진다. 아까 우리 불협자 그렇게 나온 거하고 똑같죠. 네, 실질이 없다 이거예요. 자리가 저기 있는데 그거를 내 걸로 할 수 없고, 네, 지위가 저기 있는데 저기 있기만 하고 그것을 내 걸로 할 수가 없어. 실질이 없다는 것이 이제 인생이에요. 만약에 그래서 우리가 세운 항목은 연월일 운에서 일 차적으로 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연월일 운을 볼 때에는 연운을 볼 때 먼저 이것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내가 올해는 운이 아, 생각보다 순조롭게 풀리지 않겠구나. 있는 자리에서 가만히 있는 것이 좋겠구나. 그렇게 되겠구나. 내가 괜히 움직이면 안녕하게 보존할 수 없겠구나. 있는 것마저도 힘들어질 수 있겠구나. 이런 것을 이제 세운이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원문으로 가면 예, 때는 바야흐로 예, 이르기를 기재라고 하니 급히 나아가면 예, 물리쳐지고 마땅하지 않다. 네. 생각하고 헤아려 오직 능히 삼가하면, 삼가하면 네, 재앙은 사라지고 길함이 저절로 따른다. 때가 바야흐로 이르기를 기재라고 하니, 네, 때가 이제 막 이르렀어요. 기재라는 곳에. 기재는 뭐냐면 이미 이루었다는 말이에요. 이미 건너갔다. 내가 다리가 있으면 이미 나는 거기를 건너왔다. 어떤 힘든 일이 있으면 나는 이미 그곳을 빠져나왔다. 기재라는 말의 특징. 그래서 우리가 이제 기재괘의 특징은 뭐냐면은 예를 들어 협자를 얻으신 분들은 기재괘를 이렇게 얻었는데 내가 이제 협자잖아요. 그러면 대체로 그 다른 괘들에 비해서 집이 좀 잘 살아요.
이 기재괘의 특징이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보편적인, 우리가 괘사를 얘기할 때는 효사하고 살짝 다르니까요. 보편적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예, 기재에는 이미 다 이루었다. 그러면 앞대에서, 앞 선조대에서 내 부모님이나 나의 할아버지나 조부나 할머니가 이미 다 이루어 놓은 거를, 괜찮은 거를 나는 그거를 많이 물려받는다 또는 물려받아서 이제 시작한다라는 게 기재괘의 특징이에요. 예, 이미 건넜다, 이미 구제했다, 이미 이루었다라는 게 기재괘이기 때문에. 네. 자, 그 다음에 사슴이 뒤쫓아 구름 가운데에 나아가고, 네, 사람들이 따라 해 아래에서 붙쫓는다. 새로운 기쁨이 뺨 아래에서 생기니 두 눈썹 주름 쓰지 말라. 네. 그 주역에서 보면은, 하락에서 본문에서 이렇게 보다 보면은 이렇게 눈썹 주름을 찡그린다, 찡긋한다, 쓰지 말아라, 뭐 이런 말들이 나와요. 그게 뭐냐면 인상 찌푸리지 말아라 이야기예요. 네. 그러니까 뭐 새로운 기쁨이 뺨 아래에서 생기니, 바로 눈 아래에서 생기니, 뺨 아래에서 생기면 뭐 웃게 된다 이 얘기. 새로운 기쁨이 생겨서 내가 웃게 될 테니까 눈썹을 찡그려서 인상 쓸 필요가 없다 이 얘기예요. 사슴이 뒤쫓아 구름 가운데로 나아가고, 사슴은 주역에서 벼슬길을 상징합니다. 벼슬길. 구름, 구름도 벼슬길, 출세를 상징해요. 사람들이 따라 해 아래에서 붙쫓는다. 아, 밝은 곳에서 사람들이 나를 뒤쫓고 나도 함께 그들과 함께 해요. 그러면 어때요? 되게 당당하게 사람들과 어울려서 앞으로 나아가는 사람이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기쁨이라는 글자가 등장을 했죠. 예, 기쁨. 아, 그럼 굉장히 경사스러운 일이 있을 것이다. 그 다음에 수레를 미는데 꼬리만 젖으니 예, 허물이 없는데 어찌 근심이랴. 그렇죠? 천리에 사람이 다니고 이미 건넌, 네, 외로운 배다. 수레를 미는데 꼬리만 젖었어요. 네, 몸이 젖지 않았어요. 꼬리만 젖었어요. 그래서 허물이 없어요. 예, 허물이 없다. 머리까지 젖지 않았으니까. 머리까지 물에 빠지지 않았고, 예, 살짝 예, 꼬리만 예, 담그고 있으니까 괜찮다. 근심은 없다. 그런데 이미 건넌 기재를 했는데 그게 뭐예요? 하필 배가 외로워요. 네, 그래서 이 효사를, 즉 기재, 예, 일효를 이제 얻으신 분들은 선천에서 만약에 이 글귀를 얻었다 그러면 인생이 조금 외롭습니다. 조금 외롭습니다. 외롭다는 건 뭐냐면은 결혼이나 이런 것에 좀 문제가 생기고 전반적으로 뭐 혼인에 문제가 생기는 것을 외롭다, 특히 외로운 배라는 표현으로 이제 하락이수에서 많이 얘기를 해요. 그래서 원문에 외로운 배 또는 혼자 떠 있는 배 이런 말들이 등장을 하면 아, 결혼에 조금 힘든 일이 있겠구나.